안 된다고. 왜 일본 여자들 다 죽이면 어떡해. 어? 일본도 살아야지. 어. 아니야, 이상형은 일단 못생겨야 돼. 아니 못생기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평범해야 돼. 평범한 얼굴. 여기 키코 이상형 240. 야 임마! 야 너네는 잘생겼잖아. 그치? 잘생긴 남잔데 어째 나는 어? 그럼
잘생겼다고 말해주는 거 엄마밖에 없었는데 고맙다 키코야.
<laughs> 그래, 너 너무 잘생겨가지고 여자들 지나가다가 말 못하는 뿐이야. 어? 너무 너무 잘생겨갖고 겁이 나서 말 걸릴 수 없는 거지. 자신이 없어서. 어? 뭔 고마워. 어? <laughs>
오늘 나가서 여자들한테 말 걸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
안돼! 안돼! 임마! 정신 차려!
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 이제 그만.
<laughs> 안돼, 안돼. 왜 안 되냐면 너네 너무 잘생겨서 어? 너가 말 걸리면 기절해. 너무 좋아서 심쿵 심쿵해서 어? 진짜 마비 때문에 어? 기절하니까 말 걸리면 안 돼. 어? 어, 자존해야지. 자존.
이번 주말에 일본 오사카 가서 다 번호 딴다. 일본 여자 다 뒤졌다.
안돼, 안돼, 안돼. 야, 너네 어? 안 그래도 개 잘생기는데 거기다가 한국인이다? 그러면 한국인 버프로 더 뭔가 심장마비 걸려서 죽을지도 모르잖아. 어? 자존해요, 자존. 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?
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오사카 레이드 가실 분 구합니다.
안 된다고. 어, 일본 여자들 다 죽이면 어떡해. 어? 일본도 살아야지. 어? 얼굴을 보고 심장마비가 온 정도면 아니 얼굴만 보고가 아니라 얼굴에도 네, 개 너무 잘생기고 거기다가 한국인이다? 그러면 버프가 2배나 3배 되잖아. 그냥 일본인이면은 버프 하나도 없는데 한국인은 버프가 3배 되잖아. 거기다가 오늘 한 일본어 쓴다? 그러면 5배잖아. 이제 죽어. 심장마비 정도가 아니라 죽는다니까? 그만해.
알았어 그만해. 진짜 아파오기 시작했어.
<laughs> 왜 아파요? 왜? 너네가 원하면은 얼마든지 여자도 생기고 뭐 가능해요. 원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여자가 옆에 없는 거잖아. 원하지 않았던 뿐이죠. 다 알아 나. 그치? 23년째 원하고 있는데 안 생기는데 왜 솔직하게 말해 그걸. 와! 엄마한테 너 아직도 논전이야? 라고 그런 말이 들으면은 아니야 어머니 나 여자를 원하지 않습니다. 걔도 아니에요. 그냥 그런 귀찮은 일이 싫은 뿐이야. 이렇게 말해야 돼. 알았어?